안녕하세요. 태은신당입니다. 태은신당 갑진년 하반기 닭띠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닭띠분들 시월달, 십일월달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되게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어, 닭띠분들은 지금 아무런 걱정 없이 계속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일반인들도 그렇고 지금 현재 다 잘 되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걱정 없이 어, 시월달, 십일월달, 십이월달 계속 걱정 없이 흘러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약건이라든지 문서라든지 아무 일 없이 무사히 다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학생들도 다 걱정 없이 그냥 흘러가시면 됩니다. 닭띠분들은 걱정거리는 뭐, 음, 딱히 사람 대인관계 이거 말고는 딱히 걱정거리가 없이 그렇게 다 가시는 것 같습니다. 되게 좋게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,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금전적인 문제에서도 막힘이 없고요. 이동수라든지 이사라든지 직장 문제에서도 이동을 하셔도 다 괜찮고요. 금전 문제에서도 원만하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줄 수도 있고 다 상호작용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서로 원만하게 다 돌아갑니다. 그러니 시월달, 십일월달, 십이월달은 서로가 잘 돌아 돌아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 하반기는 그렇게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